화장실 갔다 올까? 어디 버리려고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신발 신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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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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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선생님!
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
최애 선생님이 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오늘도 최애 선생님 뽑아요, 친구들이?
나 그걸 위해서 양갈래까지 하고 왔다고. 그리고 그 애들이 좋아한다 해가지고 골든도 연습해왔어요. 가리비 가리비 골든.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
그때 최애 선생님이 누구였고 꼴등 선생님이 누구였죠?
최애 선생님은 바로 유정 선생님이셨죠.
고마워요. 기린 선생님 할 수 있어요, 이번에.
아, 최악의 선생님이신가?
최악이라뇨!
최악의 선생님.
최악의 선생님이라뇨!
일 등 상품과 미션이 주어질 거예요.
감사합니다.
진짜 쓸데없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똥 나왔으면 좋겠다, 똥.
오픈! 어, 오픈. 와, 저 진짜 소름 돋았어요. 와, 이거 완전 엘레강스.
일 등 안 하길 잘했다.
어, 언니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김장 요정!
숙성요정이다, 숙성요정.
김치 먹을 사람.
언니 솔직히 일 등 한 거 후회하죠?
아니요.
부럽다.
애기들이 좋아하는 핑크색 빛나는 거 공주.
공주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치피 선생님 나가세요. 저 이렇게 일 등에서 베네핏 받았는데 최악의 선생님들도 뭐
최악의 선생님 아니야.
최악, 최악 아니에요.
있을까요?
벌칙.
벌칙 같은
벌칙 있어요. 아니 벌칙 굳이 필요할까요?
아이들과 더 친해질 수 있도록 미션을 드릴 거예요.
음.
미션은
어, 재밌겠다.
일 등 베네핏 아니에요? 뭐예요? 와, 진짜 너무하다. 사기 아니야?
언니 이런 거 타본 적 있어요?
아니, 나 지금 짱구 된 기분이야. 너무 좋아.
저도 처음 타봐요.
너무 기분 좋아요.
좋아요.
등원시키는 미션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좋았어요. 아이들을 먼저 만나서 이렇게 나에 대한 인식을 조금 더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겠구나. 오늘 차 타고 등원하고 싶어요? 그러면 선생님 뽑아주셔야 돼요. 선생님 안 뽑으면 걸어서 가세요. 이렇게 얘기하겠다.
음...
최악의 선생님은 뭐지?
아, 아 어, 언니가 더 최악이에요. 이쁘게 하고 왔다. 안녕. 아, 이뻐.
병아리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은요? 어, 대박.
엄청 똑똑해.
와.
창밖을 본다는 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디 앉을 거예요?
여기 앉을까?
맨날 같이 앉아요.
맨날 같이 앉아요?
어, 엑스엑스엘 본다. 어, 어, 진짜. 어머머머, 엑스엑스엘. 와.
엑스엑스엘! 엑스엑스엘. 누가 제일 멋있어요? 네, 그거 못 봤어.
선생님 기억나요?
네. 요정 선생님. 토끼 선생님.
응, 토끼 선생님이에요.
네.
어때, 어때? 잘 어울려?
귀여워.
귀여워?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 선생님도 보고 싶었어.
네, 이제 이거 하고 올 거야.
응. 고마워. 이게 뭐야, 토끼?
선생님 편지 그림 그려서 주, 주려고 했는데 엄마 아빠가 잃어버렸고 그래갖고 요거라도 주려고.
응. 고마워. 진짜 이거 가져온 거야, 그래서?
응.
저번에 친구들의 마음을 뺏는 방법을 좀 터득한 것 같아서 이번에도 이 기세를 몰아서 열심히 친구들을 뺏어올게. 기세가 답이다.
기세가 답이다. 카메라 안녕 해볼까? 안녕. 부끄러워요? 안 부끄러워요? <laughs> 휴지 줄까요? 화, 화장실 갔다 올래? 화장실 갔다 올까? 그러면 어, 어디 버리려고 이거? 손 씻고 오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손, 손 씻고 오자. 신발 씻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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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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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가래!
저는 열심히 하자. 애기들한테 나의 진심을 보여주자. 어, 저 무슨 가스 새는 소리시죠, 언니?
I'm about to do it 엑스엑스엘, 엑스엑스엘, baggy pants 내려 입고 triple 엑스엘, 엑스엑스엘, 엑스엑스엘, zero back shoes, 세게 밟아 엑스엘.
엑스엑스엘, doing 엑스엑스엘, 엑스엑스엘, doing 엑스엑스엘, zero back shoes, 세게 밟아 엑스엘.
오.
와우. 어, 먼저 쳐줬어요. 막 엑스엑스엘 이렇게 하면서.
엄청 박력 있게 줘줬어요.
아, 이 친구 완전 힙합에 재능 있는 것 같은데.
아, 조심. 아이고, 들어.
아이고. 먼저 들어갈 거야?
친구, 응.
오늘 완벽한 텔레파시로 만들어 버리기 위해서 친구들한테 많이 다가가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극성 텔레파시로 만들어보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들이랑 같이 피자 만들 준비 됐어요. 어, 피자! 피자! 그럼 우리 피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이게 뭘까?
냄새 좋다. 피자 처음 만들어.
진짜요? 재밌겠다.
고기를 착 넣고 치즈를 치즈 피자 완성.
어, 그러면
와.
피자 파스타 아닌가? 그려줄 어, 올림픽이다.
올림픽이야?
와,
근데 진짜 귀여운 게 저희 반 친구들은 올리브라고 안 불러고 올림픽이라고 불러요.
올림픽?
어, 올림픽이다! 이렇게 불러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올림픽이 뭐지? 올림픽 몰라?
그러니까 올리브, 올리브?
올림픽 이거 동그란 거잖아. 그런데 나 이미 다 넣었는데.
여기 있는 거 내볼까요?
네. 이건 뭐예요? 안녕, 이거 냄새 너무 이상해.
예, 안 좋아해요? 하지 말까? 넣지 말자.
엥, 난 별로 좋아하는데.
올리브 좋아해요?
네.
헉, 진짜요? 그럼 많이 넣자.
나 올림픽 원래 싫어하는데.
싫어요?
야, 올림픽 냄새 맡아봐. 엄청 맛있어. 나 서우 올림픽 싫어한대. 왜 올림픽 맛있는데? 맞아. 올림픽 나와야지 맛있어. 야, 올림픽 완전 맛있는데. 으로 간다.
선생님 다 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저, 저 봐봐요. 기린 선생님.
어.
오, 뭐예요? 잘 만들었는데요? 기린 선생님이에요? 오, 대박.
선생님, 이것 봐요.
어, 너무 귀엽다. 병아리 선생님, 병아리 선생님. 병아리 선생님 만들었어요.
진짜로 똑같네?
선생님 앞니가 이렇게 생겼다.
진짜로 똑같네? 완전 똑같아.
똑같지?
피자가 너무 예쁘다.
근데 구우기는요?
구울 거예요. 위에서 선생님들이 구워서 어린이집으로 보내줄게요.
네. 근데 우리 선생님들 피자 안 만들었지? 배고파. 선생님들 피자를 친구들이 같이 만들어줄 거예요. 선생님들끼리 게임을 해서 재료를 가지고 갈 거예요. 일 등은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갈 수 있어요. 이 등은 여기 여섯 개만, 삼 등은 네 개, 사 등은 두 개, 꼴등은 없어.
오! 이 밀가루만?
소스랑 치즈 가져갈 수 있어요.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
햄과 페퍼로니 그리고 and 치즈.
에, 와우! 그러면 응원 열심히 해줘야겠죠? 무슨 게임으로 할까요?
가위바위보! 멀리 뛰기! 하늘 시시.
입 크기 대결 어때요?
아, 엄청 크잖아. 이거 엄청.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우와, 너무 크다. 우와.
손뼉치기 게임으로 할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어, 아싸. 토끼 선생님의 하츄핑 선생님 먼저 나오실게요.
토끼 이겨라. 토끼 이겨라. 시끄럽다고! 너는 응원해. 하츄핑 이겨라. 하츄핑.
시작!
하춘빈 선생님 승! 어떡해!
아.
근데 연호 선생님, 저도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기린 선생님이랑 요정 선생님 나오실게요.
아, 망했다, 선생님. 어떡해.
이 사람만큼 좀 깔고 가겠다 싶은 사람.
음...
모두가 마음속으로 널 생각했을걸?
네.
네? 널 쓰러뜨리겠어.
왜 저래?
왜 저? Oh my god. 시작! 요정 선생님 승! 자, 그럼 요정 선생님이랑 하추핀 선생님이랑 한 번 더 겨룰게요.
뭐 자신 있었어요. 인바디를 재는데 근육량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와, 힘이 너무 세! 너 힘이 왜 이렇게 세?
와! 하추핀 선생님 승리! 자, 그럼 하추핀 선생님이랑 병아리 선생님이랑 일 등을 겨뤄볼게요.
와, 대박, 대박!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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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 끝나! 저는 사실 일 등 할 것 같았어요. 영파씨 내에 그래도 서열 일 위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저 넘어질까요? 극단적으로 넘어질 수 있어요. 각 넘어져요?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른의 세계를 미리 맛봐버렸다. 험난한
경쟁, 싸움, 험난.
싸움.
일 등 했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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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했잖아.
내가 맛은 보장하게 해줄게, 친구야. 맛있게 먹어.
울겠다, 울겠어.
그러니까.
어? 재료가 이제 앞에 있는데 어때요? 만족해요?
아니요. 안 만족해요. 더 필요해요.
피자 잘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선생님한테 와서 이렇게 뿌잉뿌잉 애교하면 선생님 조금 나눠줄게요.
헐.
나쁜 선생님이다.
그 모든 토핑을 가졌다는 권력?
약간 그런 권력.
약간 저는 그런 거 하기 싫어가지고.
선생님, 뿌잉뿌잉.
아, 탈락.
탈락이래.
응, 이제 기린반 없어.
생존 방식을 알려준 거죠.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저도 근데 딱히 하고 싶지 않아서. 하나, 둘, 셋, 넷.
따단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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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 따단딴딴딴딴.
친구들이 햄을 먹고 싶다고 한.
햄이 먹고 싶어요? 어때? 토끼반에 햄 조금 줄까? 햄 가지고 싶어요?
햄 가지고 싶어요.
친구들 햄 가지고 싶어요!
이건 토마토 소스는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
햄 줄까? 햄 줄까?
주세요.
햄 조금 나눠줘.
완전 인기 선생님이던데?
맞아, 나 그때 너무 행복했어.
그때만큼은?
저번 주에는 저희 병아리반만 집중 공격했다면 이번에는 <laughs> 조금 두루두루 많은 친구들과 눈도 마주치고 친해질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친구들도 텔레파시 할 거예요?
가장 나이가 어린 사람은?
그걸 어떻게 맞춰?
왜 요정 선생님 골랐어요?
파초핑 글자가 좀 어려워가지고.
박영파씨. 안녕하세요, 영파씨입니다.
어느 정도 힙합은 조금 탑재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쿵차, 쿵차. 엑스엑스엘 배기 팬츠 내려 입고 triple 엑스엘.